아니 여보, 여보, 내 양말 어딨어?
아유, 양말이 어디 있기는. 서랍 첫 번째 칸 찾아봤어?
아 잠깐만. 어? 아니 없어. 없어. 없는데.
아유, 여기 바로 앞에 있구만. 꼭 고무장갑을 벗게 만들어요. 아유.
아, 여기 있구나. Thank you very much. 아 그리고 아, 면도기가 면도기가 어디 있더라. 여보, 내 면도기는 어디 있어?
아, 여기 있잖아. 아, 여기, 여기!
아 여기, 아 여기 있구나. 이걸 아, 이걸 왜 못 찾지? Thank you very much. 그리고 차키, 차키가 어디 있지? 치키 치키 차키 차키 차키가, 여보 차키는 또 어디 있어?
아, 정말 왜 없어? 어, 주머니 봤어?
주머니 잠깐만.
주머니 봐봐.
아 뭐야? 아 주머니에 있네. 이것도 thank you very so much. 잠깐만 여보야, 여보, 여보, 여보.
야! 야, 야! 너는 내 여보가 아니라 그냥 업보다! 업보!
네, 화풀이, 속풀이, 분풀이가 필요한 당신을 위해
오늘도 영업합니다.
부글부글 내 인생 살롱.
안트라 살롱!
야, 제가 이분을 알고 지낸 세월이 거진 십삼, 사 년 됐거든요. 이렇게 반가운 적이 없습니다. 트롯 폭주 기관차 한류 스타 윤수현 씨 모셨습니다.
안트라 살롱입니다. 이 집의 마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트라 살롱의 가수 윤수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제가 아는 가수분들 중에 가장 텐션이 높고 그리고 지치지 않는 사람으로 유명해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많이 지쳤어요. 어.
네, 아, 여기서 보니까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아, 그래요? 어.
뭐랄까 되게 어, 손트라에 또 많이 물었어.
어, 어, 어.
든든하고 오늘 좀 기대도 되죠, 누나?
어. 어, 그럼요. 기대도 됩니다. 한 살 차이예요. 어, 뭐 그닥 많은 누나 아니에요.
네, 딱 한 살 차이라. 네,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저희가 지금 앞서서 이런 어떤 상황극을 펼쳤는데 여보 소리에 지금 설레하셨어.
음. 아, 그래.
바깥분께서. 맞, 맞으시지요?
네.
그러니까 어, 여보만 외쳐도 그냥 막, 막 엄청 좋아하시네. 다시 한번 외쳐주세요.
여보들, 네.
다시 한번 여봉 해주세요. 시작!
여보들, 안 추워요?
어때요? 잘 시켰죠? 어떠세요? 잘 시켰죠? 아, 그러니까.
여보, 계속 잘 들어줘. 아, 아니, 윤수현 씨가 트로트 라디오에 올 때마다 자칭 감정 통제사라고 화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한다던데 오, 사실입니까?
예. 네. 음. 음. 네. <laughs> 사실입니다.
제가 알고 지낸 지가 십몇 년이 됩니다.
네네네.
사실입니까? 성격이 변한 겁니까?
어, 많이 변했어요.
세월이 변한 거죠?
세월도 변하고 어, 많이 성격도 변했지요.
네.
어, 좀 알아요.
네, 둘 다 이십 대 때 혈기 왕성할 때 만나갔어가지고, 예.
어. <laughs> 네네.
아, 지금 많이 바뀌셨군요.
어, 많이 바뀌었죠. 어, 그때, 그때 기억이 뭐 안 좋은 기억이 있나요?
축하합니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때 뭐 이제 으, 음악적인 얘기를 같이 오디션을 했었거든요.
항상 밝았지. 맞아, 맞아.
옛날에. 그때 이제 오디션 준비하면서 선곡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그때 이제 뭐 통화를 하다가 뭐 이제 뭐 네, 운전을 하는 중이었는데 수현 씨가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운전을 하다가, 어, 어. 어, 근데 통화를 뭐 블루투스로, 블루투스로. 어, 어.
본인이 잘못했는데 본인이 화를 내더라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본인한테.
내 스스로한테. 어, 항상 제 스스로를 채찍질하면서 그래서 화를 내는 거죠.
여기까지입니다. 네,
예, 예.
축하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우리가 앞서서 <laughs> 짧은 꽁트를 하나 했잖아요.
음. 그쵸?
뭐든지 스스로 못 찾고 아내한테 물어보는 남편. 아니 진짜로 이런 분들 많습니까?
예, 저, 여쭤볼게요.
우리 밖에 계신 분들 많으셔요? 저는 일단 안 그러거든요.
그래요?
예?
어, 또 모르겠, 어, 그래요?
저는 일단 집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제가 찾아요.
아.
매일매일이 수, 숨은 그 보물찾기. 늘 이상하게 내가 전날 여기다 뒀잖아요.
어, 어. 네.
왜 다음날 없는지 모르겠어.
귀신이야.
이거는 우, 우렁각시 아니면 귀신이에요.
귀신이 한 짓이야. 응. 우렁각시 있어요?
우렁각시 없죠.
어, 그래요? 뭐가 제일 잘 없어져요?
제, 오, 제 오른쪽에 있습니다. 우렁각시는.
오! 정말.
아, 우렁각시는 뭘 숨기는 분이 아니에요.
어, 도와주는 분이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아니, 근데 뭘 좀 잘 잊어버려요?
오, 일단은 핸드폰이 내 손에 있어도 없는 것 같고 늘 돌아서면 없어요.
어.
어, 이상하게.
어. 근데 그거 어떻게 찾아요, 그러면은?
아, 보통 계속 찾고 다니죠. 한 오 분 걸립니다.
아.
오 분 정도 걸려요. 수현 씨도 자주 잃어버리지 않아요? 뭐?
저는, 저도 맞아. 핸드폰은 항상 차에 어디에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요즘 핸드폰. 아시겠죠? 어.
네, 또 외로움을 요즘 호소한다고 들었는데 수현 씨 그러지 않나요?
<laughs> 제가요? 어, 뭐 항상 또 가을이잖아요. 그쵸?
네.
가을이면 또 쌀쌀해지고 뭔가 좀 그런 또 가을을 탄다고 이야기하지 않겠습니까?
음. 가을도 타고, 네.
마음도 휑하고 구멍이 뚫린 것 같고.
근데 아까 그 앞에서 앞선 그 연하남 같은 챙겨주고 싶은 그런 약간의 귀찮은 남편은 어떻습니까?
예. 음. 아, 별로인 것 같아요.
아, 또 그분들만의 매력이 있어요.
<laughs> 서로 지치기 때문에. 어, 지쳐 서로. 나도 찾고 그도 찾고 저도 서로 찾다가 시간이 다 갈 것 같으니까 잘 챙겨주는 분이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제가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상하고 잘 챙겨주려 하고 여기까지입니다.
어, 정말.
자, 여러분들
알겠습니다. 아, 아니 근데 왜 이렇게 오늘 뭐 원래 이렇게 어필 많이 해요? 밖에 계신 분들한테?
어필, 자기 어필 시대 아닙니까?
좋아요. 정말 마음에 들어요.
내 어필로 내 입으로 해야 돼요.
여보라고 한 번 더 해주세요.
여보!
아이, 잘했죠, 저. 아, 오늘 많이 끌어내 볼게요.
네.
밖에 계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음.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저렇게 요렇게 열받고 어이없고 속상한 일들 저희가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요. 하소연도 받고요. 또 이름까지 빌려드립니다.
네.
실명을 부르시기 좀 껄끄러우시면 야 안성훈이, 야 윤수현이 저희 이름 갖다 쓰셔도 되니까 문자번호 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무료입니다.
네. 아, 오늘요 사연 소개된 모든 손님들에게 드리는 선물 있습니다. 집중해 주세요.
맞아요.
오늘요 안성훈 씨가 왔다고요. 선물을 아주 세게 가고 있습니다.
네.
타올 세트 기본으로 가고요. 가을볕 참 막 김이 주근깨 올라오거든요. 그거 막아주는 선크림까지 얹어서 타올 세트와 선크림 갑니다.
자, 쏩니다. 우!
짜릿해.
예. 자, 오늘 특별하게 제가 또 스페셜 디제이 마지막 날이고 또 막대과자 데이잖아요.
네.
마, 나름 원 플러스 원 데이니까 선물도 일, 이 부도 원 플러스 원이었고 삼, 사 부도 원 플러스 원입니다.
아, 그래요? 오늘이요? 아, 네.
여러분들 많이 보내주십시오.
네.
네. 자, 사연만 소개해도 타월 세트에다가 선크림까지 원 플러스 원이니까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스페셜 구성으로 안겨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부지런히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오구칠사 님께서는요. 어머니 겨울옷 사드리려고요. 백화점에서 만나기로 했거든요. 사람 많으니까 꼭 전화하라고 했더니 엄마가 하는 말. 예, 사람이 아무리 많아도 우리 아들은 찾을 수 있지. 거기서 머리 제일 큰 애 찾으면 돼. 찾기 쉬워. 아, 반박할 수가 없네요. 그러니까 시어머니인 거죠?
아, 예, 어, 그러신 것 같아요.
그렇죠. 시어머니, 시어머니는 아들이 보낸 사연이에요.
네.
아들이 보낸 사연.
아, 아, 아드님께서?
네네네. 아, 착각을 했어요.
예, 예, 미안합니다.
아들이 엄마한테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엄마한테 옷을 사주려고 백화점을 갔어.
아, 옷 사주시려고? 네.
그랬는데 이제 어머니가 아이고 머리 큰 게 바로 우리 아들이다. 아,
아니죠. 잘생긴 게 아드님이시겠지요.
음, 머리 크면 좋아요.
네. 네?
그렇죠. 머리 크면 찾기도 쉽고 또 어, 비율도 많이 차지하고 어, 어, 주인공 같고 항상.
그쵸. 그렇죠, 그렇죠. 그, 보통 잘생긴 분들이 저처럼 얼굴이 크거든요.
아니에요. 지금 또 바깥에서 지금 아니라고 하시잖아요. 이런 거 이런 반응 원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여보들이 아니래요 지금.
아, 아닙니까? 고맙습니다.
어때요 지금 안성훈 씨? 어, 뭐, 얼굴 어때요? 작아요. <laughs> 맞아 맞아.
또 아드님 서운하셔요. 이분께 선물 드려야 됩니다.
맞습니다. 타월 세트 선크림까지 얹어드릴게요.
네. 네. 자, 칠칠공육 님. 마트에서 계산 기다리는데 앞에 분이 자꾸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아, 맞다. 잠깐만요. 이러고는 물건을 두 번이나 가지러 왔다 갔다 하시는 거예요. 다 담고 계산하면 되지. 빠뜨렸다면서 자꾸 왔다 갔다 하시고 제발 그러지 좀 마세요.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아, 저도 반성하게 되는 게 몇 번 그랬던 적이 있는 것 같거든요.
맞아요. 뭐 이렇게 지갑이나 뭐 이런 거를 막 빼고 막 이러면서도 시간을 지체하는 경우도 있고.
맞아요. 가끔씩 요 휴대폰으로 결제할 때 그 지문이 안 눌릴 때가 있거든요.
어. 맞아.
그때가 너무 눈치 보여서 저는 가끔씩 그냥 아, 제 거 취소하고 먼저 이분 먼저 해주세요 하고 좀 이렇게 제가 뒤로 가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런 적도 좀 있고, 그런데 이게 쉽게 이렇게 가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근데 그분도 떨리실 거야.
네. 그쵸, 그쵸. 네.
가슴이 조급하시고, 맞죠?
맞아요. 또 급한 분들이 계시니까 이분께도 또 속상하셨으니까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예. 그 땀을 <laughs> 타월 세트로 닦으시기 바래요. 자, 구팔육삼 님께서는 우리 언니는요, 제 퇴근 시간 맞춰서 음식 포장 주문을 해놔요. 배달비 아깝다면서 오는 길에 찾아오래요. 언니가 퇴근할 때 찾아올 수도 있잖아. 퇴근 시간이라 차도 막히고 복잡한데 왜 나만 고생해야 돼? 이거 같이 먹긴 하지만 아주 생각할수록 분하네.
아,
동생들이 이렇게 부려먹습니다.
네, 제가 외동이라 외동이시잖아요.
어. <laughs> 예, 서로 외동이죠.
저희가 그런 경험을 못 해봐가지고 보통 부모님께서 야, 이거 좀 포장 좀 해와라 우리한테 시키셔가지고 아, 막내분들이 늘 고생이 많죠.
어. 그쵸. 아니, 저희는 이제 부모님 심부름.
동생분들이.
어, 어, 어.
네, 그쵸. 많이 했죠.
그쵸. 그리고 이 언니가 지금 돈을 낸 걸로 보여요. 그쵸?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언, 그래도 언니가 내야죠.
언니가 돈을 냈고 갖고 오라고 지금, 지금 요청을 한 거예요, 동생한테.
음. 네.
갖고 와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 그쵸.
미리 결제를 했겠죠? 아.
어, 근데 좀 짜증나요, 이런 건. 어, 귀찮고 짜증나.
아.
퇴근하면 바로 집에 가고 싶은데 동생이 아이고 픽업 정도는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네.
아, 내가 동생이면 싫고.
이게 한두 번은 괜찮은데 이게 지속되면 그래도 동생한테 배달비 줘야죠.
어. <laughs> 어, 동생한테 주고.
동생한테 드려야 됩니다. 네.
어, 뭐 같이 먹는데.
왜냐면 바로 올 수 있는데 거기를 들려가지고 자기의 시간과 체력과 이런 걸 소비하니까 같이 먹는데 어 그래도 줘야지.
어, 근데 같이, 같이 먹잖아요, 지금. 아, 그래도 기분상, 그쵸?
네. 만약에 치킨이면 동생이 포장해서 들고 왔다.
어, 어. 어.
다리 두 개는 동생 거예요.
아, 걸어왔으니까?
그렇게 해줘야지.
어, 다리 근육.
네. 전 자상한 오빠라 자상한 형이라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어, 야. 알겠습니다. 그치만 외동이라는 거.
네.
<laughs>
그럼 저 동생분께 선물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타월 세트 선크림.
네. 이렇게 좀 속상한 일들 안트라살롱에 제보해 주시고요. 안트라살롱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몸풀기 퀴즈가 있죠.
네.
윤수현 퀴즈. 내 마음대로 내 점수를 <laughs> 맞춰봐.
네네. 어, 이야기, 이야기, 이야기하세요.
네. 자, 그러면요.
이야기하세요.
윤수현 씨가 노래방 반주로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과연 윤수현 씨가 몇 점이 나올 것인가? 요 점수의 끝자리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구십구 점이면 구만 보내시면 되고요. 문자번호 샵 팔공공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스마트 라디오 미니는, 미니는 무료입니다. 정답자 다섯 분 뽑아서 꽃바구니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속풀이송 강진의 땡벌 불러드리겠습니다. 하이!
밖에 계신 여보, 여보분들도 여보님들도 땡벌하면 땡벌 같이 외쳐주세요. <laughs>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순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오늘은 들국화 또 내일은 장미꽃 지근지근 지근대다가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좋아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아, 당신은 야속한 사람. 아, 당신은 모를 사람. 밉다가 또 돌아서면 마음에 걸리는 마음 하나는 따뜻한 사람. 바람에 맴돌다 또 맴돌다 어딘가 기웃 기웃 기웃대다가 잠이 들겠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기다리다 지쳤어요 땡벌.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좋아요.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혼자 사는 이 밤이 너무너무 길어요. 당신을 사랑해요 땡벌. 당신을 좋아해요 땡벌. 밉지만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아, 우! 아, 너무너무 신난다. 너무 신난다. 자, 윤수현 씨가 부른 땡벌이었고요. 이제 점수가 나옵니다. 점수가 노래방 점수 끝자리는 자, 일단 앞자리가 구가 나왔고요. 자, 끝자리는 바로 구입니다.
야!
자, 구라고 맞춰주신 분들께 다섯 분 뽑아서 꽃바구니 보내드릴게요.
오!
당첨자는 손트라 홈페이지 선곡표에서 확인 부탁드립니다.
야, 아, 여기 노래방 기계가 좋네요.
네. 그죠? 아, 점수 잘 나오네요.
어, 예, 예, 예. 야, 점수 잘 나와요.
저는 백 점이었어요.
응, 응. 어, 야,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네, 자, 부글부글 내 인생 안트라살롱 사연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육팔이팔 님께서 아침에 남편이 출근하면서 휴대폰을 집에 두고 가서 왕복 한 시간 삼십 분 걸려가지고 사무실까지 휴대폰을 갖다 주고 왔어요.
네. 아이고, 왕복 한 시간 반을 또, 아이고.
아유, 근데 이게 또 어, 아내분이 계셔서 다행이다.
네, 왜냐면 휴대폰으로도 업무를 보기 때문에 있어야 되니까.
무조건 있어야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어, 육팔이팔 님.
아침부터. 네, 선크림 보내드려야죠.
음. <laughs> 네, 왔다 갔다 하면.
왜냐면 또 왔다 갔다 하면서 타실 수 있으니까 선크림하고 아까 어떤 거였죠 또?
샤워, 타월 세트.
타월.
아, 타월 세트.
네, 갔다 오셨으니까 땀 나셨으니까 타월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재밌다.
자, 삼삼공사 님. 야, 안성훈이 나 전주에 병원 같이 가자니까 친구 개업하는데 군산 간다 가버리냐?
아, 성훈!
나보다 친구가 좋다 이거지? 가라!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는데, 아, 병원을 같이 가자고 하셨는데, 네, 친구가 개업한다고 군산을 가셨어요.
어, 그러니까 안, 부부신 것 같죠? 부부? 부부. 남편, 그러니까요.
네.
아,
아니, 성훈 씨, 병원을 가시는데 모시고 가야지 그 개업한다고 군산을 가면 어떡합니까?
진짜 너무, 이런 거 서운합니다.
이분은 어, 하, 이분은 제가 벌칙을 드리고 싶은데, 네, 오늘 군산에서 걸어오십시오.
네, 벌칙이요? 어, 전주, 어, 얼만큼 걸리죠?
전주까지.
군산에서 전주까지 도보로.
한 이틀 걸리지 않을까요? 네, 이러면 안 돼요.
<laughs> 열두 시에.
우리 누구보다 아내분을 챙겨야 되고 누구보다 우선해야 됩니다.
맞아. 그리고 아픈 거는 안 돼.
반성하십시오. 안 돼. 아픈 건 더 안 돼.
건강에 관련된 거는 무조건 도와줘야 됩니다. 어, 최선을 다해서 해줘야 되는데 너무하시네.
맞아요. 네. 네, 이분께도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자, 사구일사 님은요.
네.
오늘 막대과자 데이라서 아내에게 막대과자를 사주고도 혼났어요. 응? 왜 이렇게 많이 샀냐면서 구박을 하네요. 사줘도 혼나고 안 사줘도 혼나고 이거 나보고 어쩌란 거야? 요거는 너무하다.
야, 속상하다.
진짜 진짜 진심으로 많이 샀냐고 구박을 했, 하셨을까?
네.
애교가 아니었을까? 근데 음.
아, 제 저, 저도 예전에 경험이 있었는데, 어, 저는 반대로 아, 이제 어머니 아버지가 피자를 좋아하셔가지고 어릴 때 아르바이트 이제 월급을 타고 피자를 사갔는데 왜 이렇게 조금 사왔냐?
오. 네. 네. 음. 아.
사오려면 네 판은 사와야지.
어.
반대로 혼났었거든요. 요 서운함이 사주고도 혼이 나면은 너무 서운해요.
어. 아, 이럴 때는 아우 너무 고마워.
네.
고맙지만 어머 이렇게 많이 샀어? 뭐 이렇게 좀 애교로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음, 음.
그리고 아니 어머 아들아 이렇게 많이 사줬구나. 아니 근데 너무 크기가 작다. 다음부터는 라지로 부탁한다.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식으로 가야지.
만약에 많이 사주셨으면은 어? 좀 이렇게 사, 많이 산 게 좀 속상하시다.
어.
그러면은 다르게 표현을 하면 되죠.
어떻게 어떻게 할까요?
아, 우리 여보가 나를 사랑하는, 사랑하는 마음이 크구나. 되게 많이 사왔네. 이렇게 해야죠.
어, 그리고 요건 빼빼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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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대 과자.
음. 아, 네네.
베베, 베베 꼬인 마음으로 꼬였다는 거지.
네네, 베베고, 예. 예.
어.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막대 과자는 저장이 가능하잖아요.
네. 맞아요. 오래 보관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오래 보관한 사연들 또 이따 만나볼게요.
자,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Fly with me, let's fly, let's fly away. If you can use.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